이미지의 크기를 유지한 채로 이미지의 배경을 캔버스 크기에 자동으로 맞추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백그라운드를 레이어로 만들겠습니다. 자물통 아이콘을 클릭해서 레이어 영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창을 확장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캔버스의 크기를 상하 방향으로 확장하기 위해서 Crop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상단 변의 포인트는 상단으로 드래그 하시고요. 하단 변의 포인트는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엔터키를 친 다음에 확장을 시켜주겠습니다. 이때 이미지를 캔버스에 채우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컨트롤 T키를 누르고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이미지를 확장시켜서 캔버스에 채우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이미지의 크기를 유지하면서 캔버스의 배경을 채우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이전 단계로 되돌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컨트롤 Z키를 눌러서 캔버스를 확장하기 전 단계로 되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Crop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옵션 바에서 Content Aware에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과 같은 방법으로 캔버스를 상하 방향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눌러서 확정 짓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와 같이 이미지의 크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상하 방향으로 배경이 자동으로 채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